삼. 동문회 소식. 일. 의료전문전공과 동문회 창립총회 개최. 올해로 이십삼 회 졸업생이 배출된 의료전문전공과의 구심점을 찾고 모교 발전과 회원 간의 친목 도모 및 의료인의 자긍심을 도모한다는 취지로 의료전문전공과 동문회의 창립총회가 개최됐다. 이날 창립총회에서 하트챔버 오케스트라 단장이면서 나사렛대학교 클라리넷학과 지도교수인 이상재 박사가 축하곡 유재하의 사랑하기 때문에를 연주해 의료전문 전공 동문회의 창립을 축하해 주었다. 일시 및 장소. 이천이십 년 칠월 오일 일요일 한국장애인복지실천회 영등포구 신길동. 참석 인원 김기창 전 서울맹학교 교장, 양만석 전 서울맹학교 교사, 정창선 총동문회장, 최동익 전 민주당 국회의원, 유재호 백송 회장 등. 총회 의결사항, 회칙 제정, 회장 선출, 감사 선출, 임원 인준 및 고문, 자문, 위촉, 회원 연회비 이만 원 결정. 이. 임원 여름 워크숍 개최. 창립총회 이후 첫 번째 의료전문전공과 동문회 임원 워크숍을 진행했으며 당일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고 계곡물 소리는 바위라도 뚫을 듯 요란했다. 점심 후 확대회의를 거쳐 동문회 운영 일정 결정. 일시 및 장소. 이천이십 년 팔월 일일 토요일 월벽타운 도봉구 우이동. 참석 인원 집행부, 감사, 고문, 자문, 정창선 총동문회장, 신정숙 후원회장. 회의 결정사항. 일. 금년 송년회는 십이월 육일 일요일 오후 네 시로 진행하고 장소는 차후에 결정하기로 협의. 이. 모교 발전과 회원 상호 간의 친목 도모 및 자긍심 고취를 위한 서울맹학교 오 개 동문회의 간담회 개최 추진 의결. 삼. 후배들의 배움에 대한 열의에 동조하는 마음으로 장학금 신설 결정 및 장학기금 마련 위한 후원계좌 개설. 사. 작은 돌멩이와 시냇물이 모여 태산이 되고 바다가 되듯 시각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장학위원회를 구성하여 장학위원회 위원장에는 이차용 재정위원장, 장학위원회는 이경화 여부회장 겸 학술위원장, 신정숙 후원회장 등을 위촉함. 오. 일요 세미나 개최와 일요 소식지 발간은 학술분과에서 주관하기로 결정.
삼. 넓은 마을 동호회 및 전화 사서함 개설. 의료전문 전공 동문회 네트워크 구축과 자료 수집 및 관리를 위해 넓은 마을 동호회를 개설. 바로가기 코드는 서울 의료 메이저의 약자로 에스아이엠, 씨엠으로 결정. 전화 사서함 천구백구십삼과 천구백구십사로 개설 후 매주 이 회 동문회 소식을 전달 중임. 사. 온라인 채널 통한 회의 개최. 코로나십구로 인한 대면 회의 위험성 방지를 위해 이 회 음성통화 회의 및 영광 모바일 도서관, 우리끼리 도란도란 채널을 이용한 온라인 회의 진행. 일 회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 오후 아홉 시, 이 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일요일 오후 아홉 시. 각 부별 보고사항 후 보고 안건. 일. 서울맹학교 의료전문전공 동문소식지 발간에 관한 건. 이. 회원 연락망 구축에 관한 건. 삼. 장학금 수여에 관한 건. 사. 정기총회 및 송년회에 관한 건. 오. 넓은 마을 동호회 자료 업로드에 관한 건 등을 논의. 오. 향후 사업계획. 일. 동문회 온라인 카페 개설. 이. 안마 봉사대 구축. 삼. 에스아이엠 음악밴드 결성. 사. 재학생과의 간담회 실시. 오. 범시각장애인으로 구성된 의료에 관련된 공청회, 토론회, 간담회 및 세미나 개최. 육. 서울맹학교 의료전문전공 동문회 유튜브 개설. 칠. 타 맹학교 전공과 및 동문들과의 교류를 통한 전국 의료전문 전공과와의 간담회 개최. 십일. 회원 동정. 일. 송문경 회원, 실험과정 일 회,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여성연합 이사, 서울 금천구 시흥동 소재 기적의 손 힐링 안마원 운영 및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강사로 활동하고 있다. 이. 이민경 회원, 실험과정 일 회, 서울 광진구 소재 새아침 지압원 운영하고 있다. 삼. 이광형 회원, 실험과정 이 회, 예능중앙교회 장로로 활동하고 있다. 사. 박동일 회원 일 회, 서울 동작구 사당동 소재 동일지압 침술원 운영하고 있다. 오. 박의권 회원 일 회, 사단법인 대한안마사협회 인천지부 수련원 강사로 활동하고 있다. 육. 이연주 회원 일 회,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중앙회 정책실장으로 활동하고 있다.
칠. 박종일 회원 일 회 경남 양산 소재 약손 안마원 운영하고 있다. 팔. 지석봉 회원 일 회 사단법인 서울특별시 시각장애인연합회 영등포 지회장, 성음회 회장으로 활동하고 있다. 구. 최영찬 회원 일 회 주식회사 엑스비전 테크놀로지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다. 십. 이경화 회원 이 회 사단법인 대한안마사협회 중앙회 홍보분과 이사, 한국시각장애인 아카데미 홍보이사 등으로 활동하고 있다. 십일. 양정훈 회원 이 회 재단법인 서울시각장애인 복지관 주임으로 근무하고 있다. 십이. 봉승용 회원 삼 회 주식회사 도서출판 점자에서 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다. 십삼. 정용춘 회원 사 회 대린 직업훈련원 교사, 사무국장으로 활동하고 있다. 십사. 박기남 회원 사 회 실로암 지압 침술원 운영, 한국맹인침사협회 홍보분과 간사 등으로 활동하고 있다. 십오. 류청 회원 사 회 한국시각장애인 아카데미 상임이사, 아리랑 로타리클럽 회장, 한국시각장애인 영등포지회 부회장 등으로 활동하고 있다. 십육. 박규민 회원 사 회 한국정보문화진흥원 컴퓨터 전문 강사로 활동하고 있다. 십칠. 권수철 회원 칠 회 나폰수 팟캐스트 진행, 듣는 야구 팟캐스트 진행, 손끝으로 읽는 국장 칼럼니스트 등으로 활동하고 있다. 십팔. 이강호 회원 팔 회 서울 성북구 미아동 소재 체질 침지압원 운영, 한국맹인 침사협회 이사 등으로 활동하고 있다. 십구. 현주연 회원 십일 회 종로 인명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으로 활동하고 있다. 이십. 류재호 회원 십이 회 사단법인 경기도 시각장애인연합회 광명시 지회장, 사단법인 경기도 시각장애인연합회 수석부회장 등으로 활동하고 있다. 이십일. 이인태 회원 십이 회 한빛예술단 트럼펫 연주자로 활동하고 있다. 이십이. 이차용 회원 십삼 회 서울시 종로구 문화해설사로 활동하고 있다. 이십삼. 장승현 회원 십사 회 참손길 안마원 삼 호점 수원역점 원장, 사단법인 대한안마사협회 경기지부 부지부장 등으로 활동하고 있다. 이십사. 박보라 회원 십팔 회 서울 서대문구 창천동 소재 성심보건 안마치료회관을 운영하고 있다. 이십오. 최진석 회원 십팔 회 시각장애인 사진작가로 활동하고 있다.
이 밖에도 많은 회원들이 각계각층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나 미처 연락이 닿지 않아 여기에 소개하지 못한 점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 모교 소개. 일. 연혁. 국립서울맹학교는 천구백십삼 년 사월 일일에 제생원 맹학교로 개교했으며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일일 국립맹학교로 다시 개원하였다. 천구백오십이 년 서울맹학교로 개칭하였고 천구백오십구 년 서울맹학교와 서울농아학교로 분리되었다. 이천오 년 시월 일일 용산 캠퍼스 설립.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일 개관했다. 서울시 종로구 신교동에 유아부, 유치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일요과정, 인문과정, 자립생활전공과가 있고 용산구 한강로에 일요재활전공과와 일요전문전공과가 있으며 현재 교장은 김은주이다. 교훈, 근면 성실 협동, 교목, 백송, 교화, 수수꽃다리, 라일락. 서울맹학교 주소 서울특별시 종로구 신교동 일의 사 피룬대로 구십칠. 서울맹학교 일요전공교육관 주소 서울특별시 용산구 한강로 이가 일 한강대로 오십칠 길 오. 서울맹학교 중등전화 전화 공이 칠삼일 육칠칠이, 팩스 공이 칠이이 공팔사오. 서울맹학교 초등전화 공이 칠삼일 육칠칠일. 서울맹학교 일요전공교육관 전화 공이 칠삼일 육팔팔일, 팩스 공이 칠구공 오칠팔삼. 십삼. 회원 명단. 실험과정 일 회 권성준, 문봉규, 서우열, 송문경, 오영균, 이민경, 이삼예, 이연주. 실험과정 이 회 박동일, 박의권, 박종일, 양희동, 이광형, 전현정, 지석봉. 일요전문전공과 일 회 박동일, 박명수, 박승혁, 박의권, 박종일, 문봉규, 서미숙, 양희동, 이연주, 지만근, 지석봉, 최영찬. 일요전문전공과 이 회 강진구, 김병창, 김희정, 서현수, 송재용, 신상신, 양정훈, 이경화, 이경훈, 이용열, 정광채.
의료전문전공과 삼 회 김대진, 박기남, 박동헌, 박승관, 봉승용, 이가람, 이용현, 이홍준. 의료전문전공과 사 회 강동남, 권희정, 김재형, 박규민, 양주만, 류청, 이상현, 이순재, 전석, 정용춘, 재정일, 최재호. 의료전문전공과 오 회 김준하, 권석인, 오용균, 유우규, 윤여철, 이명희, 이성갑, 이상윤, 장용전, 조현욱. 의료전문전공과 육 회 김영명, 김현수, 서동준, 서은혜, 양인순, 이윤미, 오성건, 정용주, 천기루, 정영진, 정우진, 최현호. 의료전문전공과 칠 회 권순철, 김경조, 김대범, 김주식, 김형철, 박정민, 하승섭, 한정협. 의료전문전공과 팔 회 김동호, 김재식, 김한근, 문광석, 박승우, 박호준, 이광호, 정현우, 허윤정. 의료전문전공과 구 회 김근영, 김동률, 김종일, 김차열, 김혜숙, 문행은, 서성희, 심규택, 윤상호, 이정도. 의료전문전공과 십 회 김기남, 윤인선, 이재흥, 정진우, 이상심. 의료전문전공과 십일 회 김순택, 박승원, 변진만, 서동복, 이종두, 정석진, 조영철, 주연택, 한성준, 현주연. 의료전문전공과 십이 회 강춘구, 김병만, 원복순, 유재호, 이인택, 이혜숙, 전병일, 천영근, 최선종, 최훈. 의료전문전공과 십삼 회 권형도, 김기중, 김종국, 김인학, 박혜숙, 이수영, 이차영.
의료전문전공과 십사 회 강태규, 김병원, 박상준, 장승현, 정형찬. 의료전문전공과 십오 회 김동현, 김실학, 김용석, 김일세, 박경숙, 윤상욱, 정동순, 정성훈, 최고봉. 의료전문전공과 십육 회 나용일, 문춘성, 송봉화, 신오현, 안남근, 이길성, 이철성, 최성욱. 의료전문전공과 십칠 회 강명필, 김완곤, 박준영, 이상민, 이선우, 임가람. 의료전문전공과 십팔 회 김직한, 김태우, 류정수, 문명석, 박보라, 이민구, 조윤미, 최진석. 의료전문전공과 십구 회 김남규, 김종민, 박성규, 윤순희, 이다경. 의료전문전공과 이십 회 강용원, 김상규, 권기태, 선종훈, 이진석, 유근중, 윤희종, 정두영, 추선호. 의료전문전공과 이십일 회 권순구, 이정석, 이지영, 이현주, 정재훈, 허영쾌. 의료전문전공과 이십이 회 안광복, 오기웅, 이광원, 손은경. 의료전문전공과 이십삼 회 김민수, 김용규, 김종필, 이충호, 최규언. 십사. 임원 명단. 일. 임원 회장 지만근, 의료전문전공과 일 회, 부회장과 학술위원장 이경화, 의료전문전공과 이 회, 부회장 정용춘, 의료전문전공과 사 회, 감사위원 류청, 의료전문전공과 사 회, 감사위원 이민경, 의료전문전공과 실험과정 일 회, 총무위원장 박준영, 의료전문전공과 십칠 회, 홍보위원장 박기남, 의료전문전공과 삼 회, 대외협력위원장 박규민, 의료전문전공과 사 회, 봉사위원장 박보라, 의료전문전공과 십팔 회, 기획위원장 윤상호, 의료전문전공과 구 회, 재정위원장 이차용, 의료전문전공과 십삼 회, 조직위원장 최진석, 의료전문전공과 십팔 회, 후원회장 신정숙.
이. 고문 및 자문위원. 고문위원 김기창 전 서울맹학교 교장, 자문위원장 유재호 의료전문전공과 십이 회, 부자문위원장 장승현 의료전문전공과 십사 회, 자문위원 박동일 의료전문전공과 일 회, 자문위원 박의권 의료전문전공과 일 회.